자, 오늘은 그렇지. 아키에이지 워가 출시가 됐죠. 아, 이것도 얼마나 또 호구들 등골을 빼먹느냐, 궁금하긴 한데, 자, 봅시다. 일단 캐릭터 선택인데 이거 안 됐기네. 애꾸눈 있고요, 여기 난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 악마네. 그 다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두 명이죠, 두 명. 여기 이쁜이 하나, 이쁜이 둘 이렇게 있는데, 자, 복장 점검을 통해서 한번 선택을 해봅시다. 이게 반바지냐 아니면 망사냐. 이거죠. 망사, 반바지. 이거 되게 그건데? 반바지 갑시다. 오, 야, 핫팬츠가 났다. 오, 야, 야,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옷이 갑자기 거지 새끼가 됐어? 아, 좀 그런데? 오, 도적이 있고요. 아, 그래, 그래. 캐릭터가 있고, 요 캐릭터를 기준으로 해서 직업 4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라. 지금 그 소리네. 일단 그래픽은, 아우, 이거 텍스처 봐라. 진짜 토 나온다, 진짜. 아우. 종족에서, 그래, 그럼 얘로 봐볼까? 아우, 갑자기 거지가 됐어. 귀족에서 갑자기 거지가 됐어요. 아니, 얘 종족은 얘가 예쁘다 더. 가만 보니까 얘가 더 예쁘긴 해. 근데 너무 옷이 초반에 비해서 너무 거지 새끼가 돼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이거 <laughs> 아, 이거 내가 태권도란다. 거의 검도장 가도 내가 이거보다 잘 입을 것 같아. 어? 아, 이거 너무 이지선다 걸리는데. 아, 옷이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거지가 되니까 조금 되게 김새잖아. 그래도 귀 이런 애보다는 귀 정상적인 애로 갑시다. 하이아란. 자, 그러면 여기서 궁수로 가죠. 잠깐만, 나 캐릭터명 만들었는데? 팀쿡. 이거야, 나. 오케이.
적이 몰려오고 있다. 공격 버튼을 눌러. 적의 바로 그거다.
그렇지.
공격 버튼을 누르면 가까운 적을 자동으로 공격할 수 있다.
아, 이거는 진짜 야, KRPG를 몇 번을 했는데.
적장 집정관
아, 이거 빨리빨리 스킵하고 이런 거는.
공격 버튼을 눌러 몸을 공격해라.
뭐야, 졌어?
아, 건너뛰고요. 예, 관심 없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아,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 쌀먹의 가능성. 쌀먹의 가능성이 중요한 거야. 그래, 이거는 그 뭐야, 현금을 많이 갖다 바치면 이렇게 바뀔 수 있어요 라는 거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지. 현금 갖다 바치면은 이렇게 화려한 스킬 쓸 수 있어요. 이런 거 보여주는 거죠.
바로 지금이야. 놈에게 폭풍 가르기를 사용하게.
폭풍 가르기. 자, 건너뛰고요. 로딩이 왜 이렇게 길어? 아니, 뭘 보여주고 싶은 거야 도대체? 아, 오케이. 자, 팀쿠. 대화합시다.
내 이름은 루키우스 퀸토.
건너뛰어요.
자네를 구한 생명의 은인이지.
확인. 가방 터치. 장착. 자, 여기 집어넣고 아래로 드래그. 이거 똑같네요. 예, 우리가 기존에 했던 리니지랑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인벤토리 설정, 조작, 자동 설정 on. 오케이. 나가고 동물 퇴치. 약간 중간에 끊기는 게 있네요. 자동 공격 활성화. 이게 조금 너무 화면에 캐릭터가 꽉 차는데? 이거 카메라로 조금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좋지 않은 소식이야.
그렇지. F, Q, S. S는 초근접이네.
자네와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 귀한 일이 일어난
Q로 하면은 제일 늘어나고요. 시점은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네요. 위아래로 움직이진 않네요.
저 옆에는 마을의 남은 신 자네가 방금 짜본 계획만으로는 저들이 공격을 주도한
오케이, 건너뛰고요. 아, 그리고 이거 소리 좀 줄입시다. 소리가 너무 커요. 자, 환경, 사운드. 자, 이거를 20%로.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건 뭐 뻔하죠. 뭐 누구 잡아오세요 이러면은 뭐야, 가서 잡아오고, 누구한테 말 거세요, 누구한테 말 걸고, 그쵸? 뭐 이거의 연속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병 느끼면은 이제 현질료도 살살 해가지고 뭐 기본 패키지 같은 거 이런 거 지르게 하고요. 그 다음에 뭐야, 거기에 걸리는 호구들 있으면은요, 또 이제 앞으로 막 이렇게 쭉쭉쭉 나가다가 그 나중에는 뭐야, 또 다시 병 느끼게 하고, 다시 또 돈 지르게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전체적으로 모두가 벽을 느끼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현질 파이터. 그쵸. 뭐 뻔하지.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제가 원하는 서버에 제가 배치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팀쿡. 자, 넘어가고. 자, 서버 및 캐릭터명 찾기. 뭐야. 아, 또 괜히 나갔어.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이거 대기자 언제 기다려. 아, 괜히 나갔어. 괜히 확인하려다가.
가까운 적을 자동으로 공격할 수 있다.
아, 오케이. 아, 이게 제가 맨 처음에 캐릭터를 만들 때 사전 예약이 된 캐릭터로 진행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안 됐어.
집정관 카론이 나타났다.
그래가지고 다시 사전 예약을 한 캐릭터로 바로 잡고, 진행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집정관 카론이 선택되었다. 공격 버튼을 눌러 놈을 공격해라.
이 미리미리 할 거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 이게 사전 예약 보상이라는 것이 있었죠. 우편. 오케이, 다 받아야죠. 그렇지. 반지를 주네. 자, 반지 장착.
이런 좋지 않은 소식이야.
이것도 받고요. 왔다, 이것저것 많이 준다잉. 이거는 축복받은 강화 주문서, 그 다음에 방어구 주문서, 무기 강화 주문서, 방어구 주문서, 가오 주문서.
전부 내가 자리를 비운 사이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도적단은 마을의 남은 식량마저 다 빼앗아버렸어.
이거 이벤트고요. 이거는 음식이네요. 그쵸? 하여간 똑같아 이 새끼들은. 뭐 창의적인 게 하나도 없어.
당시 방금을 잡은 동물만으로는 저들이 굶주림을 해결할
어? 희귀직업 선택권. 오케이. 나 아까 궁수였잖아.
부족한 고기를 조금만 더 얻고 도적단에 대한 정보를 조사하자고.
그렇지. 이건 뭐야? 배야 배? 희귀 전투선. 자, 이거 먹으러 가 빨리. 뭐야, 왜 안 돼? 에이씨, 이거 안 되나봐요. 사용이 안 되나봐. 희귀활 직업권 사용. 왜 사용이 안 돼? 아직 사용이 안 되네. 나중에 어느 정도 퀘스트가 진행되고 나서 그때부터 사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좀만 참아봐요 우리.
평화로운 누군가가 일으킨 전쟁의 결과겠지.
오케이. 카메라 터치해서 줌인 줌아웃 설정. 그래도 제일 가까운 걸로 합시다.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거 잘 자세히 보고 싶잖아. 그쵸? 캐릭터 얼굴은 예쁘긴 해. 캐릭터 얼굴은 예쁜데 조금 거시기한 게 있어요. 그리고 이것 좀 바꿉시다. 그 카메라 자동 회전되는 거, 그거를 조금 없애보자고. 그거를 찾으려면 환경으로 가야 되겠지? 그래픽. 어딨냐? 안 보이네요? 안 보이는데?
카메라 관련 옵션은 없네요. 이게 자동적으로 그런가 보다. 아, 이게 그런갑네. 자동적으로 캐릭터 뒤통수가 보이게끔 카메라가 자동적으로 잡히나봐요. 그런 거 같은데? 읽어보니까 그런 거 같아요, 확실히. 제가 놓쳤을 수도 있는데 그냥 이대로 갑시다. 자, 요렇게. 아, 맞을 때 뭔가 이상하다, 그치? 여러분들도 느꼈나요? 쳐맞을 때 모션이 끊겨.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공격하고 있는 중에 맞게 되면은 이게 애니메이션이 때리다가 이제 피격 모션으로 자연스럽게 전환이 돼야 되는데 이게 좀 부자연스럽죠? 가까이서 아마 보셨을 거야. 자, 상자 까고. 야, 예쁜 얼굴 못 보고 계속 뒤통수만 보니까 조금 그래, 기분이.
놈들의 발자국이야. 내가 안내하지.
아, 이거 인터페이스 진짜 구려 뒤지겠네, 아주 그냥. 오디는 그래도 3D 그 그래픽으로 이렇게 나왔죠. 기술 습득. 이렇게 저격 배웠어. 자, 이거 오토. 야, 이거 리니지랑 똑같다, 이거. 야, 이거 리니지랑 완전 똑같네. 자, 스킬 이거 오토. 아, 오토. 오케이. 됐어. 잡아. 도적단의 흔적 찾기. 시야를 조금 이렇게. 오케이. F로 놓으니까 줌인 줌아웃이 자연스럽네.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 다음에 상하좌우. 그쵸? 아유, 이게, 예쁘네, 방금. 상하 좌우로 자연스럽게 카메라 시점이 조작이 되는군요. 아까 전에는 그 좌우로만 시점 조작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가까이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아래에서도 훑어볼 수 있고, 네, 좋네요, 나름. 이렇게 적당히. 채팅은 꺼버립시다. 남들 뭐 떠드는 거 알아봐야 뭐해. 아, 왠지 이런 게임들은 내가 인색하게 돼. 뭔가 이 평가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해져. 아, 진짜 이거 아우, 진짜. 난 솔직히 쌀먹 때문에 하는 거야. 쌀먹 때문에 하는 건데, 나 쌀먹 안 해도 좋으니까 이딴 게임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럴 거 아니야. 이구님. 아, 나오든 말든 쌀먹 안 하면 되잖아요. 찌질하게 쌀먹하면서 욕합니까? 이럴 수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 예. 나와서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거면 이용해야죠. 그쵸? 근데 싫은 건 어쩔 수 없다. 오케이.
내가 먼저 가서 상황을 알아보겠어.
보상 완료.
이따 다시 만나.
레벨이 쭉쭉 오르는구나. 자, 탈 것 소환. 당연히 제 꼴인 거 주겠지. 자, 연출 한번 볼까요? 나무가 있고요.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요. 자, 이거 여러분들 흰색이잖아요. 그쵸? 자, 이거 그 희귀면은 초록색 아니면 뭐 파란색 이런 식으로 점점점 색깔이랑 임팩트가 더 화려해지게 바뀔 것이다. 더 화려하게 바뀔 것이다. 터치할게요. 이거 보나마나 일반이죠. 자, 노루새끼 나왔어요. 자, 탈 것. 이거 오딘이랑 인터페이스 완전 똑같네요. 근데 이거는 리니지랑 똑같네요. 그쵸? 우리가 사전 정보가 유출되면서 다 확인해 봤을 거야. 예, 이거 뭐 달리기도 더럽게 느리네. 이거 타나 안 타나 이거 뭔 차이가 있어 이거. 그냥 순간이동하면 되지. 씨. 갑자기 이벤트 씬이 나오는데 마을이 불타고 있고요. 아, 이런 거 안 보고 싶은데 건너뛰기 없냐? ESC, ESC 안 돼.
대행자, 여기야.
별 의미 없는 장면을 갖다 no skip으로 했다.
이 친구가 우리에게 뭔가
이 좀 이해 안 되고요. 여기 맵이 있거든요. 여기 맵을 보면은 실질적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맵의 크기가 그 완전 오픈 월드가 아니에요. 약간 한정된 지역으로 표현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view가 좀 답답해 보여. 이게 완전 오픈 월드처럼 탁 트인 곳이면은 답답해 보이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오딘은 그 답답해 보이지가 않아요. 필드 나가면 진짜 필드 나가는 것 같은 느낌? 광활한 대지 속에 나홀로 앉아있는 느낌? 그런 느낌은 받는데 얘는 안 그래. 답답해. 그러니까 히트2 같아요. 서버에 사람이 많긴 많네. 확실히 이게 사전 예약할 때 여기 서버가 정말 금세 다 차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확실히 많아. 작업장도 엄청나게 많겠지.
정말 놀랍군.
레벨이 오를 때마다 스탯을 올릴 수 있어요.
정말로 나와 함께 하겠다는 건가?
스탯은 총 6종류가 있습니다. 리니지랑 똑같죠 이거? 뭐 민첩만 찍는 거죠 뭐. 이거 뭐 별다른 게 있나요? 상점이 개방되어 보석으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네요. 상점을 터치해볼까요? 자, 여기서 본격적으로 자, 우리는 이런 걸 준비했어요 라고 하면서 호구 새끼들아 준비해라 라고 하는 거죠. 야, 직업 선택하는 이 애니메이션도 탈 것이랑 똑같네요. 뭐야 이게 무법자. 아, 웬, 아우, 왜 못생긴 새끼가 나와가지고. 자, 관심 없고요. 자, 넘어갑시다. 루키우스 퀸톤가 뭔가 하는 새끼 찾아봅시다. 자, 순간이동 빠르게. 예, 로딩이 좀 기네요. 오딘은 로딩이 되게 짧던데. 야, 전작보다는 그래도 잘해야 되지 않겠냐?
뭔가 이상한데?
구매 가능한 스탯이 있습니다. 아까 못했었죠.
약속했던 시간.
이거 하죠.
야, 이것도 똑같아? 이거 인형 아니냐? 맞네. 젖소가 나왔어요. 이걸 그로아라고 해서 따로 얘기는 하긴 하는데 뭐 그냥 인형이죠 뭐. 리니지 인형. 어? 자, 일단은 여기서 출석도 좀 찍고요. 자, 보상 받기 됐고, 그 다음에 장갑 끼우고, 이건 뭐야, 강화주문서 상자.
이봐, 다름이 아니라 내게는 큰 문제가 있어.
자, 이거 까고요. 여기 강화주문서, 이거 리니지랑 똑같아요. 완전히 지금 이 미쳤어요. 리니지랑 너무 똑같아. 아니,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는 있겠지만 진짜 너무 똑같습니다.
만나러 가자.
그냥 이거는 그거야. 뭐 어떻게 되는지도 모른 채 퀘스트 보상 같은 거 있으면 그냥 쭉 받아버리고 회수하고, 우편물 날라온 거 있으면 쑥 회수하고, 어?
자네의 힘들어. 유능한 용병 친구.
그냥 퀘스트는 바람 따라 강물 따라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이동해서 하는 거고, 그냥 별거 없죠 이거. 그냥 뭐가 있어 이게. 어? 그냥 다 뻔하지. 어? 호구들은 돈 지를 생각, 어? 나 같은 쌀먹들은 어떤 아이템이 판매하기 좋은가 이런 거나 연구하고 있고, 뻔하죠. 이거 아바타 소환권 되네 이거. 직업 소환권 되네요. 봐봐, 이거 희귀니까 문이 노란색 색깔로 나오잖아. 이 차이가 있단께. 아, 뭘 또 길게 눌러. 야, 뭐야! 야, 스마맨 할아버지가 나와! 자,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야, 드워프. 아, 나 드워프 하기 싫은데! 아, 이게 내가 얘기로 만들었는데, 내가 이 캐릭을 만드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 뽑기 했을 때 이 여자애가 나와야 돼. 이게 의미가 없다니까? 내가 요 캐릭을 내가 만들었는데 뽑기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가 나왔어. 그럼 요 캐릭으로 바뀌는 거야. 이거 리니지 2M이 이랬죠? 이 개쓰레기 게임 아주 그냥. 그럼 캐릭터 왜 만들으라고 하는 거야. 어차피 면상 바뀌는데. 아, 진짜 생겨도 제일 못생긴 애가 됐냐. 아, 나 진짜 싫어. 볼까요? 금고약 탈자 공격속도 40%. 확실히 다르죠, 클래스가. 민첩도 많이 올라가고요. 기존 거보다 6이나 더 올라가네. 체력도 5가 더 올라가고요. 정신 재주도 5씩 올라가고. 아, 진짜.
패시브, 병기 강화, 무기 공격력 증가, 물약 회복률 증가. 아, 진짜 좀 그렇다. 자, 내가 여태까지 민첩에 내가 딱 투자를 열심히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직업을 뽑았어. 근데 막 이렇게 좋은 애가 나왔어. 예를 들어서 기사야, 기사. 영웅등급의 기사가 나왔어. 그럼 이거 스탯 다시 처음부터 찍어야 되잖아. 그러면 스탯 초기화라는 뭔가 물품이 있겠죠? 그거 혹시 있나 찾아봅시다. 스탯 초기화 물약 200 다이아.
다친 병사가 상처를 회복하고 내게 말해주도록.
아, 근데 비싸진 않군요. 200 다이아면 뭐 비싸다고 생각되진 않는데요. 어쨌든 그 다이아가 들잖아, 이 새끼들아. 어쨌든 다이아 빼먹으려고 발악하고 자빠졌어, 이씨. 자, 상점 한번 말 나온 김에 가봅시다. 교환소.
저기 아무리 많은 고수라.
아, 꺼져봐. 알았으니까. 그 상품이 있고, 지금 이벤트 런칭 기념 영웅직업 확정 step up 1단계. 그러니까 이거 얘기 듣기로는 이거를 4단계까지 다 사면은 뭐 그 영웅이 확정 드랍 된다면서요. 이거 스텝 4-1이잖아. 그쵸? 근데 이거 44만원인가 투자하면 뭐해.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캐릭터 외형으로 직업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이 드워프 같은 새끼 나오면은 44만원 주고 영웅이 나오면 뭐하냐고. 생긴 게 내 맘에 안 드는 앤데. 그쵸? 그러니까 이런 가챠 시스템은요 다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뭐야. 영웅 44만원에 해주는 게 어디야. 오딘 봐봐. 영웅 뽑을 때 뭐야. 200만원을 질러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내 친구가 그랬어요. 이게 말이 되냐는 거지. 그치?
이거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한데요?
그래도 얘는 조금 그래도 허들을 낮췄죠. 그래도 44만원? 미친 거 아니고서는 왜 합니까? 미쳤어? 그래도 다른 게임보다는 좀 허들은 낮아.
생각이
그래도 여전히 뭐야, 내 생각에 비싸. 3만원이면 내가 생각해볼게. 3만원.
새로운 정보가 있다고요? 그걸 왜 이제 말하는 거죠?
설마 이런 얘기 듣고 야, 영웅 아바타랑 탈 것을 3만원에 가져가겠다? 너 그지 새끼도 아니고 말이야. 어? 뭔 소리냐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 제가 그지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상하게 세뇌가 된 거죠. 말도 안 되는 사실에 세뇌가 된 겁니다. 주위에 정상적인 사람한테 얘기해보세요. 너 44만원에 게임에 질렀어. 잘한 거냐? 100% 이럽니다. 야, 이 병신아 하면서 이 호구 새끼야 이런다고. 맞잖아요. 야, 44만원짜리 옷을 사. 차라리 예쁜 거 많잖아. 44만원 패키지로 제주도 여행 갔다 오던가. 다르다는 거죠. 아마 제 예상에는 레벨 한 20에서 30 사이에 벽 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무기 선택 상자.
오케이. 이걸로 갈아 끼고요. 또 컬렉 나오겠지. 그치. 자, 명중 있네요. 명중 이거 올립시다. 이 게임은 명중이 정말 중요해요. 자, 다시 상점이나 보자. 어쨌든 44만원에 플러스 100골드. 이 100골드는 뭐 사냥하다 보면 금방 모으죠. 선박 건조대. 아, 영웅 탈 것을 보유해야지만이 선박 건조대 나오는구나. 아, 알았어. 하, 참 지랄 같네 아주. 그러니까 영웅 직업 확정권 이거 받는다고 해서 이거를 공짜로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네. 그쵸? 영웅 탈 것 보유 이거 <laughs> 지랄 같네. 에라이 새끼들아. 난 둘 다 주는 줄 알았잖아. 이게 교묘하게 잘 속였다 이 새끼들아. 자, 주간 봐보자. 55,000원 지르면 강화 주문서랑 보급 패키지. 야, 씨, 55,000원에 4,000 보석에다가 이거는 뭐 그냥 떨이고요. 이런 것도 막 질러 싸겠지. 어? 패키지, 대행자 장비 패키지, 장비, 뭐 단검, 지팡이, 활 종류별로 여러가지가 있죠. 55,000원 지르면 7강 5세. 그쵸? 리니지랑 똑같죠. 근데 7강 5세 이런 거 나중 가면 다 금방 맞추죠. 굳이 지를 거 없죠. 재화는 어디 보자. 880, 아, 3000, 좀 계산도 애매하게 새끼들이, 씨. 4000 다이아에 55,000원. 금화 상자도 있고요. 그쵸? 장비. 캐시 악세죠, 이거. 이 개새끼들, 씨. 캐시 악세도 됐어, 이 개새끼들. 자, 그러면은, 마일리지는 뭐, 그쵸, 뽑기권 있고, 영웅 뽑기권. 근데 15마일리지, 15만 마일리지. 이거 언제 모아? 못 모아요, 이거, 여러분들. 과금하지 않는 이상은 꿈 깨세요. 이거는 공짜로 뽑는 거. 그쵸? 이것도 공짜로 뽑는 거. 아, 이거는 그 의뢰서구나. 퀘스트. 이것도 젤데이. 그렇죠. 젤데이 이렇게 나오네요. 강화 주문서랑, 그치. 함선 강화 주문서. 야, 함선 무기도 강화할 수 있고, 함선 방어구. 아씨. 야, 이 새끼들아. 함선까지 존나게 키워야 돼? 따블이 들잖아, 따블. 돈이 따블로 들잖아. 아, 이 새끼들, 씨. 뽑기권이나 한번 보자. 야, 이것도 왜 또 11에 2000 다이아. 자, 4000 다이아에 55,000원이었죠. 그럼 2000 다이아야. 그러면은 27,500원에 11회 뽑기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통닭 한 마리당 뽑기권 11회씩 이렇게 되는 거야. 한번 이거 클릭할 때마다 27,500원씩 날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 한번 누른다고 해서 바로 나와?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이렇게 다 뜬다고 하면서 요리조리 나를 갖다가 홀리곤 있는데 절대 안 나와요, 여러분들. 속지 맙시다. 그래도 공짜로 희귀 준 거 어디야? 어? 나름 얘도 허들은 낮췄어. 돈을 지를 만한 허들은 낮춘 건 맞는데 그래도 여전히 비싸고 여전히 개새끼들이에요. 경험치는 50%씩 팍팍 밀어주고 있지만 이것도 나중에 경험치 비율이 급감하게 되죠. 그냥 뭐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이동하는 거야. 그냥 마우스 클릭질만 하고. 이딴 게임이 뭐가 재밌어요. 존나 재미없지. 솔직히 이런 게임 쌀먹 때문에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 내에 재미는 없어. 근데 뭐야, 이 게임 외적으로 현찰을 벌 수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목재 받았네요. 이거 나중에 이거 갖다 제작하라는 얘기 아니야. 제작을 아직은 못하네요. 25레벨 되면 할 수 있네. 자, 이쯤 합시다. 이쯤 욕하고요. 그냥 혹시, 아휴, 자, 그냥 이런 게임은 제가 워낙 이런 게임에 대한 비판적 시각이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얘기를 막한 경향도 있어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아마 그 정상적인 그 경제 개념이 바뀐 사람들이라면 알 겁니다. 이딴 게임에 4, 50만 원씩 처박는 거는 미친 짓이에요. 진짜 미친 짓이야. 그 하찮은 그 자존심 싸움에 그냥 돈 갖다 바치는 겁니다. 그 와중에 컬렉이나 하자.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에 쌀먹하지 마시고 그냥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하니까, 어? 아, 즐긴다면 즐길 수 있죠. 근데 재미가 없어서 문제지만. 여하튼 간에 그 과금 같은 거 적당히 하시고, 어? 그러니까 과소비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재밌게 게임 즐기셨으면 합니다. 예, 일단 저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마디 요약, 쌀먹하자. 예, 마치겠습니다.